어, 계엄은 반대하지만 경미한 과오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넓은 의미에서는 계엄 옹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. 어, 제가 공격하려고 드는 것은 아닌데요. 후보님들께 제가 간단하게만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.
홍 후보님께서 어, 십이월 사일 날 어, 경솔한 한밤중의 해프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삼월 이십일 날은 어, 홧김에 서방질한 거다 이런 표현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.
그랬죠. 그렇죠.
어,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저는 호, 홍 후보님도 계엄을 반대하시는 취지로 이해했습니다.
계엄 반대했죠.
예, 그런데 탄핵에 대해서는 또 반대 취지를 가지셨단 말이죠.
탄핵을 반대하면서 어, 실질적으로 피해가 없었다. 두 시간간의 해프닝이었다. 두 시간 정도 됐죠. 어, 국회에서 계엄해서 요구권을 행사하고 그게 두 시간도 안 됐을 거예요. 그러면 대통령한테 자진하야할 기회를 주자.
예, 후보님, 제가, 예, 제가 주도권 토론이니까 말씀드리면 다만 예.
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예.
대통령께서는 그 이후에 자진하야 논란이 있을 때마다 자진하야의 생각이 없다는 면을 분명히 밝히신 상태였거든요. 그렇다면 홍 후보님 말씀도 대통령이 직을 그대로 유지할 수 없다는 점에는 동의하셨던 것 아닌가요?
정치적 책임을 져야죠.